날씨 좋다. 저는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서 파라다이스 케이브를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여기 퐁냐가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인 항손둥 동굴이 있는 지역인데, 항손둥 동굴 외에도 여러 가지 동굴로 많이 유명해서 사람들이 동굴 투어를 하러 많이 오는 곳이에요. 항손둥 동굴은 투어비만 거의 한국 돈으로 사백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퐁냐에서 동굴을 하나만 가야 된다면 파라다이스 케이브를 가라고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가다가 너무 멋있어서 잠깐 섰어요. 와, 저 다 섰대. 와, 저 푸른 초원 위에. <laughs> 이 퐁냐라는 마을이 고즈넉하고 정말 좋아요. 조용하고 관광객도 많이 없어서 동양인은 거의 보기 힘들어요. 지금 여기 머문 지 팔 일 넘었는데 아, 진짜 너무 좋아요. 퐁냐. 크, 이런 풍경. 와, 길이 너무 예뻐. 와, 오토바이 여행하길 잘했다. 와, 너무 좋아. 아씨, 방금 자빠졌어. 아, 저기 계곡 같은 거 구경하다가 씨, 이거 돌 못 봐가지고. 아, 뭐, 뭐, 씨. 아이씨, 멍들겠네. 와, 길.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. 아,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, 진짜. 아, 발 아파, 씨. 아, 발 오토바이 깔, 아! 피났어! 아, 어쩐지 아프더라, 씨. 아! 아, 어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째지지? 운동화 신고 있었는데? 운동화가 메쉬 소재라서, 아, 쪽팔려. 아까 한 커플 봤는데. 아, 밴드 붙이고 가야겠다, 이거. 밴드 붙였어. 오토바이 여행할 때는 전방주시. 한눈 팔지 말아야지. 아, 구경한다고 이 멍청이같이. 정신 차리자, 이제. 동굴 가기 힘드네. 다시 출발. 어이없는 게 뭐냐면 항상 카메라 촬영하다가 꺼놓고 나면은 일이 생겨. 그때 폰 홀더에서 폰 빠졌을 때도 그렇고. Paradise Cave here? 지금 이제 주차장에 오토바이를 주차를 했고 걸어서 가야 돼요, 이제부터는. 저쪽으로 걸어가는 것 같은데 어드벤처 투어 세븐 킬로. 저거는 투어사 통해서 하는 거, 트레킹 하면서 하는 것 같은데.
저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비용이 십만 원이야. 중간중간 기념품 파는 가게들이 있어요. 가방을 많이 파네, 여기는. <laughs> 아유, 계속 무릎이 아파. Adult 이십오만 동. 베트남은 <laughs> 어린이를 키를 갖고서 가격이 틀려져. 일 점 삼 미터 넘으면 이십오만 동. 일 점 일부터 일 점 삼까지는 십이만 오천 동. 에어도 키가 크면은 많이 내. <laughs> 어른 값을 내네. 웃기다. 이게 그 buggy car 그건가 보네. 난 걸어서 갈 거야. Hello, xin chào. 여기는 이렇게 카드를 주네. Xin chào. 예. <laughs> 여기 걸어갈 때는 좀 꽤 걸어야 된대서 목이 마르대요. 그래서 아까 입구에서 음료수 하나 샀어요. 음, 풀내음. 자연. 벌써 갈증나. 아유, 별로 안 시원하다.
And you just look so sad.
와씨. 어우, 너무 힘든데? 엄청 멀다. 땀 반복됐어. 와, 규모가 진짜 장난이 아니다. 꼭 아이스크림이 녹아내린 것 같아. 멋있다. 석주다, 석주. 종유석이랑 석순이랑 합쳐진 거. 석주. 돌기둥. 이 종유석이랑 석순이 균열이 생긴 부분에 빗물이 스며들어서 그 물이 흘러들어와가지고 침전이 되면서 이렇게 생겨나는 거래요. 근데 이게 일 센티미터 자라는데 백 년이 걸린대요. 그러니까 저거는 몇 년이 된 거야? 삼 층짜리 건물 될라나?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 하긴 크기가 길이가 삼십일 킬로미터랬으니까. 와.
왜 천국의 동굴인지 알 것 같아. 진짜 멋있다. 이게 실물로 봐야 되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쪼까 무섭네. 어디까지가 걸어서 볼 수 있는 데인지 가봐야겠어. 저기가 끝인가? 힘들어. 아, 나무가 아니네 이게. 속이 비었어. 힘들어. 동굴 구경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아까 자빠진 것 때문에 무릎이 너무 아파. 아, 발가락도 아프고 하도 운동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다리에 힘이 좀 빠졌어. 동굴이 <laughs> 왜, 왜 버기카 타는지 알겠어. 아, 동굴 입구까지 걸어가는 것도 꽤 많이 걷고 동굴 안에 구경할 때도 계단이 많아요. 워낙 넓다 보니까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라, <laughs> 올라오니까 너무 힘들어. 추천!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. 한국에서 동굴 천동동굴인가 가봤었는데 진짜 못 비벼. 그새 늙은 것 같아. 혼자 바베큐 먹. 불아 세져라. 아, I just, I just, I just saw this message. Someone canceled my reservation because of the coronavirus. 와, 어이없어. 부킹 <laughs> 캔슬해버렸어. 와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.
Ở Đà Nẵng hay là thành thành phố Hồ Chí Minh?